부산, 울산, 경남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인천, 강원, 제주입니다. 네, 부산, 울산, 경남에 계신 우리 국회의원님, 원외위원장님 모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 순서는 부산, 울산, 경남입니다. 부산, 울산, 경남 우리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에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의 든든한 울타리자 버팀목입니다. 부울경 강원동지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이곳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은 인천, 강원, 제주입니다. 인천, 강원, 제주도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광주, 전북, 전남입니다. 자, 이번 순서는 인천, 강원, 제주입니다. 인천, 강원, 제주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광주, 전북, 전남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인천, 강원, 제주입니다. 이번 순서는.
네, 일당 독재에 저항하기 위해 멀리서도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여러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모두 뜨거운 박수로 함성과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광주, 전북, 전남입니다. 광주, 전북, 전남, 전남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순서는 대전, 세종, 충북, 충남입니다. 이번 순서는 광주, 전북, 전남입니다. 광주, 전북, 전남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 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위한 열정으로 애쓰고 계신 우리 당의 자랑스러운 얼굴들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대전, 세종, 충북, 충남입니다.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지역 국회의원 및 원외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경기도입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반도의 중심 충청에서 국민의 힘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똘똘 뭉쳐서 승리의 길로 함께 나아가야겠습니다. 함성으로 우리의 힘을 여러분 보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국회의원 및 원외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다음 순서는 비례대표 국회의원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순서는 경기도입니다. 경기도 국회의원 및 원외당협위원장님 모두, 국회의원 및 원외당협위원장님 모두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장 치열한 투쟁이 진행 중인 수도권입니다. 우리 당이 승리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격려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강원동지 여러분, 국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야당 말살 일당 독재 시도에 맞서 불철주야 애쓰고 계시는 비례대표 국회의원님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비례대표 국회의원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앉으라고 뭐라 하는 거겠어. 앉아요, 앉아. 키가 커가지고 안 보인대요. 할머니 안 보인대. 할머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네, 이번 순서는 비례대표 국회의원님들 순서입니다. 무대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여대 야소의 국회 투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로 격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모두 제자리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구호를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마지막만 세 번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야당 탄압 독재정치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규탄대가 열리고 있는 이곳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 네, 다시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큰 함성으로 힘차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야당 탄압 독재정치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네, 이제 규탄대회가 열리고 있는 이곳 대한민국 보수의 심장 대구 지역 국회의원님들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대구 지역의 국회의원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경북 지역 국회의원님들입니다. 네, 우리 대구 지역 국회의원님들 무대 위로 신속히 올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서 앉으면 뒤도 앉을 것 같아요. 다. 앉아주세요. 저도 앉고 싶어요.
자, 이번 순서는 우리 대구 지역에 계시는 국회의원님들 올라오셔서 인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대구 지역 국회의원님들 시간 관계상 30초씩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동대구역에 잘 오셨습니다. 대구 의원 12명이 30초씩 6분 이야기하라고 하는데 요거도 먹는다고 저보고 다 이야기하랍니다.
잘했어요.
잠깐만 조용 좀 해봐요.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이 나라를 완전히 망치고 있어요. 민주주의는 법원과 언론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자기들에게 불리한 판결한 판사 겁주고 대법원장 쫓아낸 다음에 전부 자기 편으로 판사를 다 채울.